네, 안녕하세요. 쿠카 잉글리시입니다. 힙합, 케이팝을 좋아하시면서 영어 실력도 원하시면 구독해주세요. 그럴듯한 어떤 슬픔도 근사한 외로움도 가져볼 겨를 없이 거대한 슬픔 한가운데서 끝없이 외로움과 싸우며 살아온 당신 곁에 에픽하이 is here 라는 앨범 소개와 함께 에픽하이가 에픽하이 is here 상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현재 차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앨범의 타이틀곡 Rosario, 로사리오 가사 보고 뮤직비디오를 분석해 볼 건데요. Rosario는 묵주란 뜻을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장미를 연상시키는 단어입니다. 뮤비를 보시면 장미가 굉장히 많이 쓰인 것을 볼 수 있죠. 장미는 슬픔과 조의를 뜻하기도 하죠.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투컷이 악플러, hater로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건물에 들어가죠. 그리고 죽어있는, 피가 나고 있는 타블로를 보고 당황을 합니다. 진정 그렇게 편히 쉬기를 바랬다면 fuck resting, 그냥 peace만 말해. You are missing nobody, you are missing no heart. 쉽게 한 사람만큼 쉽지 않냐. 뭐만 하면 죽을 죄 다들 티끌 하나 없나. 성자가 뭐 이리 많아. 짓지 마라 나를 위한 teardrop. 법은 두렵지만 none of your fear God. Fuck resting, 그냥 peace만 말해. 이 부분은 사람들이 많은 연예인들을 막 욕을 하다가 죽으니까 이제 막 그리워하면서 rest in peace 이런 얘기 하는 게 너무 별로고 왜 그렇게 하냐 이거죠. 그래서 rest in peace 하지 말고 그냥 fuck resting, 그냥 resting 하지 말고 그냥 peace만 말하라고. peace만 얘기해라. 너 rest in peace라고 하지 마라. 그럴 자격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 개인적으로 이 부분에서 저의 생각은 뭐 그렇게 욕을 하는 사람들이랑 또 그리워하는 사람이랑 대부분 다르지 않을까요? 뭐 욕을 하다가 또 저렇게 얘기한 사람들이 문제이고 그런 사람들을 타겟으로 말하는 거겠지만 You ain't missing nobody, you are missing a heart. 이 부분은 너는 아무도 그리워하지 않아. 너는 그냥 심장을 놓쳤을 뿐이야. Missing a heart니까 심장을 겨눴는데 그 심장을 못 맞췄다 이거죠. 미스 났다 이거죠. You're missing a heart. 그래서 뭐만 하면 죽을 죄 다들 티끌 하나 없나 성자가 뭐 이리 많아. 타블로가 수퍼비와 함께 있었던 일련의 사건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타블로가 비도덕적이다, 타블로가 치사하다, 타블로가 정말 나쁜 사람이다, 사기꾼이다 이런 욕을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했었는데 그거에 관해서 아니 왜 이렇게 나한테 너무 오랫동안 뭐라고 하는 거야. 다 티끌 하나 없나. 다 그러면은 죄를 짓지 않은 사람들인가 라고 반문을 하는 거죠. 성자가 왜 이렇게 많냐. 법은 두렵지만 none of your fear God. 이 부분은 악플러들이 고소를 당하면 막 선처를 바라고 엄청 쪼그라들잖아요. 근데 그렇게 법은 두려워하지만 아무도 신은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깨끗한 척하긴 애쓴다 애써. 깨어있으면 뭐해 눈이 충혈돼서. 깨어있으면 뭐해. 깨어있다는 뭐예요? 진짜 wake up. 깨어있는 것도 되지만 enlightened, 머리 정신이 깨어있는 것도 되죠. 그 두 가지 의미를 쓰면서 깨어있으면 뭐하냐. 눈이 충혈돼 있는데 너가 깨어있으면 뭐하냐. 어차피 너는 눈이 다 충혈돼서 진짜로 깨어있는 게 아닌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마음대로 해. Fuck on my way. 어린 새끼 어디다 대고 반말을 해. 이건 아마 수퍼비로 직접적인 비난을 했다기보다는 수퍼비 팬들이 아무래도 에픽하이 팬들보다는 어릴 테니까 그 어린 팬들을 향해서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한 게 아닐까 싶어요. 타블로의 verse를 들으면서 저는 어, 타진요 사건도 있었지만 그 후에 타블로가 수퍼비와 있었던 그런 사건으로 인해서 많이 생긴 hater들에게 하려는 말이 아닌가 싶어요. 타블로의 verse가 끝나고 뮤직비디오에서 투컷은 총을 겨누지만 씨엘은 그림 속에 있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화면에서 타블로는 죽었습니다. 씨엘의 verse를 보시면 Do what I wanna, 내가 하고 싶은 거래. Say what I wanna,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해. 어서 물어뜯고 떠들어대. Don't want your prayers, 너의 기도도 필요 없고 Don't want your roses, 너의 장미도 필요 없어. Ain't no one dying today, 아무도 오늘 죽지 않아. 그러니까 당신들의 악플에 나는 죽지 않는다 이런 거죠. Out of my way, out of my way, I am a legend and I'm here to stay. 길을 비켜라, 길에서 나와라. 나는 레전드고 나는 여기에 머무르러 왔다. Get in my way, 밟기만 하면 다 길이 됐네. 지금 지코, 씨엘 그리고 에픽하이, 타블로, 미스라, 투컷 다 새로운 길을 좀 많이 밟은 사람들이죠. 비가 내리면 I dance in the rain. 이거는 when it rains it pours란 말을 좀 따온 것 같아요. When it rains it pours는 엎친 데 덮친 격이란 뜻으로 설상가상 이런 뜻입니다.
When it rains, it pours. When it rains, it pours.
When it rains, it pours. When it rains, it pours.
그거를 좀 따온 건데 그 의미랑 다르게 비가 내릴 때 I'll dance in the rain, 비가 부정적인 의미가 되겠죠. 이런 비가 왔을 때 누구는 슬퍼할 수 있겠지만 난 dance in the rain, 나는 그 비 속에서 춤출 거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Ain't no one giving a fuck what you say, 누구도 너의 말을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지코는 뮤직비디오에서 얼굴에 상처가 나 있는 채로 등장을 하죠. 이건 아마 악플러들, hater들에게 받은 상처를 나타내는 게 아닌가 싶네요. Thank you my haters, 이 영광을 너에게. 악플로 순수 내 가사를 써줬으니 hater들 고맙다, 이 영광을 당신에게. 악플로 내 서사를 써줬다. 그러니까 주인공이 되려면 역경이 필요한데 그 역경을 써줬다는 거죠. 난 가톨릭, 죽을 위기에 처해도 절실히 예수를 믿었었지. 이거는 발음의 유사성을 이용한 거죠. 예수를 믿었다가 진짜 그 아트를 믿은 것도 되고 예수를 믿었다, Jesus를 믿었다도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는 음악하는 사람이니까 그 음악 예수를 믿기도 했었고 가톨릭이니까 진짜 예수를 믿은 것도 되죠. 지코는 실제로 가톨릭으로 알려져 있죠. I stoop to conquer. Stoop은 몸을 구부리다, 몸을 굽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stoop, 나는 몸을 구부렸다. 그러니까 남들이 비난을 할 때 몸을 구부렸지만 그거는 뭐 하기 위해서? To conquer, 정복하기 위해서 구부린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혹은 저는 이런 그림도 좀 떠올랐는데요. 왕이 통치하거나 지배할 때 어떻게 하죠? 높은 언덕이나 높은 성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하죠. 그래서 구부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나는 내가 구부린 거는 진짜 내가 숙인 게 아니라 지배를 하기 위해 구부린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지코 드디어 끝났네. 건방 떨다 훅 갔대. 그로부터 일 년도 채 안 돼서 멜론을 껍질째 삼켜. 여기서 멜론을 삼킨 노래는 아마 아무 노래를 얘기하는 거겠죠. 혹은 그 다음에 나온 앨범도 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나온 논란은 아마 지코가 정준영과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있었던 논란 때문에 사람들이 욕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다시 이겨냈다 이거죠. 그리고 노래 가사 속에서 그런 게 모두 사실 무근이다라고 얘기를 한 번 더 하기도 했고요. 실명은 꺼리겠지 보이는 게 다니까. 여기서 실명은 꺼리겠지, 이 가사는 실명 공개는 꺼린다가 될 수도 있고요. 실명 블라인드가 되는 것도 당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거니까 그건 꺼리겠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이는 게 다니까 당신들은 티비나 매체에서 보이는 그런 걸로만 판단을 하니까 실명은 꺼리겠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난 모두에게 명품을 unboxing할 기회를 줬어. 자, 뜯어. Bite me now. 여기서 뮤비에선 이 부분에서 총을 줍니다. 이거 무슨 뜻이에요? 자신이 명품인데 이 명품을 뜯을 기회, 뜯어먹을 기회를 줬다. 그러니까 자신이 명품이다라고 얘기를 한 번 더 한 거죠. 그러면서 한 번 먹인 거죠. 미쓰라의 verse에서는 크게 숨겨진 의미는 없었지만 여러 가지 악플러들을 향한 가사가 있었죠. 대표적으로 생각되는 라인은 어둠 속에 숨어 칼춤 추는 그 양손이, 이 말이네요. 미쓰라의 가사는 해석이 필요하다기보단 좀 더 직접적으로 비유를 많이 해가지고 제가 더 이상 해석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미쓰라의 가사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공감했던 가사가 있었는데요. 평생 공을 들여 탑을 쌓아도 무너뜨릴 세상이지만 또다시 돌아 나온지. 네, 이 가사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책 신경 끄기의 기술 Subtle Art of Not Giving a Fuck, 그 책의 메시지와 굉장히 비슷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비슷하고요. 살면서 모두가 행복을 추구하는데 이 가사처럼 공을 들여 탑을 쌓아도 무너뜨릴 세상이지만 또다시 돌을 얹는 자세가 그래도 좀 더 나은 삶에 도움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가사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공감이 됐었습니다. 뮤직비디오 마지막에 보시면 타블로가 자고 있는 투컷의 머리에 총을 겨누죠. 그리고 투컷이 일어났는데 투컷의 손에는 총이 쥐어져 있습니다. 제가 해석하기로는 이 의미는 투컷, 그 악플러, hater가 자신의 머릿속에 죄책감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죄책감에 의해서 자신이 자고 있을 때 그 무의식 속에서는 자신도 벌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노래 마지막 보시면 I paved the way for everyone that is paving the way. I paved the way for everyone that is paving the way. 말이 많네. Ain't no one giving a fuck what you say. Moment of silence 라고 나오는데요. Pave, pave는 길을 포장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길을 포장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느낀 거는 내가 너희들을 위해 이 길을 포장했다, 내가 선구자다, 이런 stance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I paved the way for everyone that is paving the way. 길을 같이 포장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길을 포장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respect가 보이는 그런 가사였습니다. Ain't no one giving a fuck what you say. 아무도 너가 하는 말을 신경 쓰지 않는다. Moment of silence. 침묵의 시간인데요. 이건 뭐 묵념일 수도 있고요. 혹은 다 조용히 하라고 얘기하는 걸 수도 있죠. 네, 오늘은 에픽하이 featuring 지코 씨엘의 rosario 해석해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쿠카 잉글리시였습니다. Yeah, yeah, 있을 때 잘해. 없을 땐 닥치고 있을 때 잘해. 진정 그렇게 편히 쉬기를 바랬다면 fuck resting. 그냥 peace만 말해. You're missing nobody, you're missing no heart. 쉽게 한 사람만큼 쉽지 않냐. 뭐만 하면 죽을 죄 다들 티끌하나 없나 성자가 뭐 이리 많아. 짓지 마라 나를 위한 teardrop. 법은 두렵지만 none of your fear God. 깨끗한 척하긴 애쓴다 애써. 깨어있으면 뭐해 눈이 충혈됐어. 마음대로 해 fuck on my way. 어린 새끼 어디다 대고 반말을 해. 넌 어차피 존재함과 동시에 외로웠지. 올 때 곁에 없었다면 웃을 때도 없길.